2000년 전 세상을 양분했던 두 제국. 하나는 레기온을 앞세운 로마, 다른 하나는 북군과 기병을 자랑하던 한나라. 만약 이들이 실크로드에서 충돌했다면? 1세기 실크로드는 단순한 교역로가 아니었습니다. 동서양을 연결하는 경제의 대동맥이었죠. 한나라는 서역을 장악하기 위해 장건을 파견했고 그는 험난한 여정을 거쳐 서역 국가들과의 외교에 나섰습니다. 반면 로마는 동방의 비단에 매혹되어 인도와 한나라를 꿈꾸며 동쪽으로 진출할 길을 모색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교류를 가로막고 있었던 존재가 있었죠.
It's very common among highly creative people.
바로 파르티아입니다. 그들은 실크로드 중간을 장악하고 동서의 직접적인 만남을 차단했습니다. 상상해봅시다. 만약 로마가 파르티아를 꺾고 실크로드 동쪽 끝까지 진격한다면? 로마군은 파르티아의 방어선을 돌파하고 이란, 고원과 중앙아시아를 거쳐 진격합니다. 한나라는 즉시 병력을 실크로드 서단에 집결시켜 사막 요새에서 양측은 마침내 마주치게 됩니다. 전쟁은 피할 수 없습니다. 로마는 정예 보병 중심의 레기온과 투창술, 방패 진영을 앞세우고 한나라는 강력한 중기병과 석궁 사수를 배치합니다. 먼지 날리는 사막 한가운데 동서양의 전술과 전략이 충돌합니다. 전투는 치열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보급선이었습니다. 로마는 너무 멀리 왔고 기나긴 보급로를 유지하기엔 한계가 있었습니다. 반면 한나라는 익숙한 지형과 짧은 보급선 덕분에 지구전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었죠. 결국 로마는 철수하게 되고 실크로드의 주도권은 다시 한나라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동서양은 또다시 수세기 동안 직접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전쟁이 있었다면 세계사의 주도권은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가상의 역사, 그러나 현실이 되었을 수도 있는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역사 시뮬레이션을 만나보세요.